리얼스프TV.
왜 섞었을까요?
너무 천천히 넣었나요, 제가?
오. 약국에 파는 과산화수소수가 농도가 연한 농도인데요. 연한 과산화수소수를 각각 부어서 여기에다가 어, 색소를 넣고 그 다음에 그 빈, 여긴 트리오를 넣고요. 그리고 색소를 넣고요. 그리고 케이아이, 케이아이 촉매를 넣고 색소를 넣은 부분을 이제 그릇에 넣어주겠습니다.
아, 이거 넣으라고요?
네, 넣겠습니다. 자, 자, 넣었죠?
음.
넣었죠? 오, 다 넣었습니까?
네, 다 넣었습니다.
좋습니다. 촉매를 넣겠습니다. 자, 저기도 넣어주세요.
다 넣어야 돼요?
이쪽도 넣어주세요. 저쪽도. 자, 넣어주세요. 자, 어떻습니까?
어, 없어요.
반응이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, 없어요? 없죠? 왜 그럴까요, 이거는?
너무 적어서요?
자, 이거는 이 과산화수소수는요, 농도가 뭐 된다?
너무 낮아요?
약하기 때문이에요. 자, 퍼센테이지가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의 과산화수소를 넣어서 반응해 볼 겁니다. 이제 과산화수, 과산화수소에다가 색소를 넣는 과정입니다. 오케이. 용액을요, 색소와 이제 그 트리오를 넣은 색소를 용액을 이렇게 그릇에 다 담겠습니다. 오케이. 촉매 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오케이. 그 다음, 오케이. 자, 촉매를 좀 더 넣어서 상관없어요.
오!
좀 더 넣을까요?
얘가, 아, 진짜.
하나, 둘, 오케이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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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야, 이제 반응이, 얘는 왜 이렇게 반응이
이야. 잠깐만, 얘는 반응이,
조금 느리,
반응이, 근데 여러분들 약간 느껴보세요. 어때, 손이? 만지지, 만, 선생님 못 만지는데 여러분 만져보세요. 조금씩. 어때? 뜨거워요?
뜨거운가요?
어.
많이 뜨거워요?
약간, 아, 약간, 열이, 열이 날걸? 열기가 느껴질걸?
좀
저는,
반응할 때,
느껴져요. 좀 느껴져요.
저만 왜 그 못 느끼는 건가요?
그렇게 만져도 돼?
그냥 만져, 이렇게.
어, 이거는 왜 반응이 늦을까요?
그니까요. 촉매를 너무 늦게 넣었나? 한번 젓가락으로 좀 섞어볼까요?
네, 좀 섞어볼까요?
어, 그럼 어떻게 해요, 이제?
음, 조심조심하세요.
왜 반응이 없니?
오, 이건 거의 뭐 이렇게 반응하는데.
얘야, 왜 내 거 반응이 없니?
흘러내리네, 애들. 우와. 아까랑 얘가 큰 차이가 없는데 얘는 반응이 덜한 이유가 뭘까요? 뭔가 이제 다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어, 얘는 완전히 빠르다. 얘는. 얘는 빠르게 나옵니다. 오, 이거 모양 자체가 완전히.
얘는 좀 천천히.
얘는 이거 완전 이거 무슨 모양 같아요, 이거. 얘는. 길쭉한 얘는. 계속 화산 폭발하듯이 뭐 나오는데요.
자꾸만 나오네요.
두두두두두두두두. 오, 얘는 완전 천천히 나옵니다. 얘도 속도로 보면 얘가 제일 빠른 것 같고요. 그죠? 오, 얘는 그냥 길게 쭉 내려오는 가래떡 같은데요.
가래떡.
가래떡이 쭉 뽑히는, 뽑히고 있는데.
아, 한번
또 가래, 가래떡을 또 뽑아볼까요? 조금씩 나옵니다, 가래떡이. 자, 가래떡 쓱쓱 뽑고 이제 떡볶이도 뽑을까?
떡볶이 떡이요?
어.
한번 이번에는 떡을 좀 뽑아.
자, 떡볶이 떡을, 어, 딱, 어, 쓱 자르지.
저희는 짧게 잘라드려야죠.
어, 떡볶이 떡 자르기.
응, 응, 응.
쓱 따버. 자, 떡을 떡떡떡떡. 요거는, 요거, 요거, 요, 요 떡은, 요 떡은, 요 떡은. 쓱.
얘는 무슨 꼬불꼬불 떡인가?
떡볶이 하나.
어, 이거 떡볶이. 쓱. 떡볶이 떡. 좀 뚱뚱한?
오, 쓱, 쓱.
쓱.
떡볶이 떡 자르기. 어, 빨간색에 떡볶이 떡 많다. 떡볶이 떡 자르기.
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.